안녕하세요. 유튜브 다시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뽑기왕 왔는데 여기 4번 열쇠가 너무 앞에 튀어나와 있어서. 줘봐. 아이, 한 장씩 줘야지. 옆에 있어. 일단 1,000원. 4번을 먹을 것인지 아니면 그냥 못 먹을 것인지. 잠시만요. 이거 완전 앞에 쪽은 안 붙나? 아, 이거 1,000원에 한 판이야? 와, 오랜만에 1,000원에 한 판짜리네요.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이게 눌러지지 않네. 야, 이게 잡을 것도 없고. 4번이 안 들어가지는데. 이게 안 되나? 아우, 4번 꼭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. 아예 막아놨나 보구나. 야, 막아놨네. 아예 막아놨네, 이게. 야, 저거 다 옆으로 지금 옆으로 벌써 옆으로 두 개나 빠졌고요. 이거 무게 겁나 무거운 것 같은데. 아니, 상품은 다 이렇게 있는데, 야, 4번이 아예 막혀서 안 내려가네요. 왜냐면 잡을 게 없는데. 야, 여기는 아예 그냥 너무, 너무 막아놨다. 자, 마지막 1,000원. 제 방송용에서 잠깐 오랜만에 올려보려고 한 거여서.
다 내려가긴 다 내려가네. 5,000원. 오랜만에 영상 여기서 찍고 마무리합시다. 원래 딴 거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또, 야, 마지막 5,000원 원래 아예 한번 그냥 먹고 말라고 했는데 그건 안 될 것 같고, 저 위에 깡 눌리기만 하면 또 될 텐데 또. 야, 이게 많이 무겁긴 많이 무겁나 보다. 진짜 이 집에 오랜만에 왔다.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. 제 영상에서 아마 이 꿀망은 아예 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. 아, 집게 하나만 딱 걸려서 4번에 딱 올라타서 그냥 하면은 고무다 보니까 올라타기만 하면 되는데 그 하나가 안 걸리네. 야, 씨. 그냥 걸리지가 않는구나. 야. 아우, 그치, 떨어져야지. 자, 마지막 한 번이고요. 아, 이건 나오기는 힘들겠다. 그냥. 야, 떨어진 거 봐요.
야, 아니 이렇게 밀려있는데 진짜 와, 여기서 제주도 아다리가 딱 맞게 내려가면 되긴 하는데, 와, 이거는 뭐 여기는 역시 오랜만에 와도 주작은 너무 심하긴 하네요. 열쇠 이렇게 다 낚아놓고 아까 건들렸는데 집게 하나 진짜 제대로 건들렸는데 그냥 우무이지도 않고 올라가고. 아, 오늘 항상 영상 보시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아까 짱구 올렸을 때 제가 봤을 때 300이어서 300명 인사드리긴 했는데 지금 보니까 다시 297명으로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오해 부분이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항상 영상 보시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